함께했던 친구들이 취업 이직에 100% 성공한 비결을 딱 3가지로 요약하면, 첫 번째 비결, 스펙은 상수, 차별화 변수를 찾아서 승부했다. 두 번째는 채용의 맥을 정확히 짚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디테일과 팩트로 무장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만의 핵심 역량을 찾아주는 시샵 김원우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그들은 어떻게 취업에 성공했을까? 100% 합격을 이끌어낸 취업 성공의 진짜 이유 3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카톡 카톡. 시샵님, 저 합격했어요. 오, 축하 축하. 시샵님 덕분이에요. 자신이 노력한 결과지. 너무나 감사하게도 함께했던 친구들은 취업, 이직에 100% 성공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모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성공 비결이 뭔지 딱 3가지로 정리를 해두면 앞으로 나와 함께할 친구들, 취업과 이직을 준비하고 있는 많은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들의 취업, 이직 성공 비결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들의 성공 비결을 딱 3가지로 요약을 하면 차별화, 맥, 팩트 이 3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별화는 스펙이 상수이기 때문에 차별화 변수를 찾았다는 것이고, 둘째, 맥은 이번 채용에서 어떤 것을 원하고 있는지 맥을 정확히 짚었다는 것이며, 마지막 팩트는 디테일과 팩트로 무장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첫째, 스펙은 상수, 차별화 변수를 찾았다. 블라인드 직무중심 탈스펙 채용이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가장 많이 투자하는 것은 스펙 쌓기입니다. 스펙을 상수라고 한 것은 몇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 처음 학벌과 학점 정도로 시작한 스펙 경쟁이 토익, 어학연수, 자격증 등 8대 스펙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성형수술과 인성을 포함한 10대 스펙 얘기도 나오고 있죠. 이렇게 스펙은 계속 확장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스펙의 두 번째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은 20년도 삼성전자의 합격자 스펙 평균인데, 우측 그림을 보면 서류 통과 비율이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스펙 경쟁이 치열해지고 따라서 스펙이 계속 상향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스펙의 두 번째 문제는 계속 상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펙의 세 번째 문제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경쟁자들이 나보다 1점 더 많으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스펙은 절대가 아니라 상대적이라는 것이죠. 스펙의 이 세 가지 특징 때문에 취업에서 스펙만으로 성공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스펙을 넘을 수 있는 차별화 변수를 찾아야 되는데, 그 차별화는 내가 가진 것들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 그리고 지원하는 회사의 직무에 적합한 것이어야 하죠. 세부적으로는 내가 가진 모든 능력 중에서 잘하는 것, 과거에 자랑할 만한 성공 경험, 성격의 장점, 바람직한 가치관과 인맥 같은 내가 가진 모든 것에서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원자가 가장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얘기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았다면, 저는 대학교 3학년 때부터 오프라인, 온라인으로 나눠서 시장 조사를 해왔습니다. 오프라인의 경우 한 달에 한 번 백화점에서 어떤 소비 디자인 트렌드가 있는지 살펴보고 갤러리에 들려서 미적 감각을 익힙니다. 중요한 것들은 사진을 찍어서 메모와 함께 일자별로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매우 논리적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야 합니다. 성공 경험이나 성격 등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들은 스펙을 상수로 보고 나만의 강점을 변수로 삼아 차별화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취업에 성공할 수 있었던 두 번째 비결은 채용의 맥을 정확히 짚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채용을 위한 모집 요강과 그 회사에 대한 조사로 이루어집니다. 모집 요강에서 어떤 일을 할 사람을 필요로 하는지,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파악하고 왜 그런 채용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조사합니다. 예를 들어 상담부나 교육 프로그램 개발자를 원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그 회사가 학습 중심 교육에서 심리상담 쪽으로 영역을 확대하려는 계획이 있다는 것을 파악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파악한 정보를 종합하여 내 강점을 가지고 특별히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도출하고 그것을 무기로 딱 필요한 인재가 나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취업에 성공할 수 있었던 마지막 비결은 깊이 있는 팩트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명품은 디테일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마치 책 속의 목차처럼 개념적인 단어들만 나열해서는 시선을 끌 수 없습니다. 또한 앞에서 도출한 내용들을 논리적 구성과 숫자와 사례를 포함하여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논리적 구성은 연습을 하면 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용은 절대 지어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최소 70에서 80% 이상은 팩트여야 합니다. 그래야만 실존적 자신감이 생기고 어떤 압박 질문에도 막힘없이 답할 수 있습니다. 멋지게 얘기하고 질문에 머뭇머뭇한다면 아니한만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나와 함께한 친구들이 취업 이직에 100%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스펙을 상수로 보고 나를 차별화할 수 있는 변수를 찾아 어필했습니다. 둘째, 어떤 사람을 뽑으려 하는지 채용의 맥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셋째, 디테일과 팩트로 무장했습니다.
이렇게 함께한 친구들이 취업 이직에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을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됐을까요? 우리는 취업을 위해 스펙을 열심히 쌓고 경쟁을 하고 있지만 사실 스펙 경쟁은 매우 치열한 레드오션입니다. 3가지 성공 비결로 차별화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